아, 메타버스를 활용하는 아, 기술에 대해서는 지금 어, 메인 화면에 보시면 급식소 덕트 진단 및 안전 서비스라고 하는 급식 어, 다음 블로그를 하나 만들었고요. 이 다음 블로그의 상단면에 보시면 홈, 유튜브, 네이버 밴드, 페이스북, 메타공간, 싱크와이즈, 틱톡, 트위터, 패들렛, 덕트 진단 전문가 과정을 어떻게 서로 연동해서 사용하는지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유튜브를 누르면 그냥 자연스럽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덕트 TV 유튜브로 들어가게 되어 있고요. 요걸 다시 옆에 보시면 요 다음 블로그를 누르면 다시 다음 블로그로 회전되게 되어 있고요. 또 네이버 밴드에 제가 또 따로 하고 있는 급식실, 급식시설 안전공간 구일로 들어가서 실제로 여기에 관련되어 있는 이런 영상들을 또 밴드 활동도 할 수 있고요. 다시 어, 페이스북에 들어가면 현재 페이스북으로 연동돼서 제가 올리고 있는 사천팔백 명과 연동해가지고 저의 음, 내용들이 다 전달되고 있고요. 어, 여기에서 이제 메타버스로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이제 직접 만날 수가 있는 거죠. 여기로 들어오셔서 요 안에서 이렇게 이동하면서 어, 저랑 얘기도 하실 수가 있고요. 미팅룸에 들어오시면 미팅룸에 들어오서 이렇게 연동을 하시면 바로 즉각적으로 상담을 좀 받을 수가 있고요. 어, 그리고 요거는 이제 요대로 나간 상태에서 다시 여기로 들어가서 싱크와이즈랑 연동하면 어, 윈도우즈용 싱크와이즈랑 연결이 되고요. 싱크와이즈에서 필요하신 최근 문서를 열어서 제가 하고 있었던 어떻게 싱크와이즈를 활용할 것인지 이런 것들을 활용하시면 바로 연동도 되고요. 뭐 로봇과도 한다 할 때 누르면 로봇과도 바로 연결이 돼서 교육을 구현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여기 엠피에스 장비에 의해서 적재 저항이 되는 영상을 바로 볼 수도 있고요. 얘를 끝나고 띵크와이즈 끝나고 나면 다시 여기로 들어가서 띵크와이즈, 네, 여기 보시면 이제 패들렛 협업이라고 들어가면 실제로 이제 협업을 통해서 하고 있는 것이고, 우리 현장 실습생들한테 데이터 모으라고 했던 것들 이렇게 서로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모아서 서로 협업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구축을 좀 해놨습니다. 여기 이제 띵크와이즈 통해서 패들렛이랑 연동되어 있는 거고요. 다시 여기로 들어가서 틱톡을 누르면 틱톡에는 짧은 영상들, 이렇게 짧은 영상들로 어떤 임팩트 있는 광고들을 할 수가 있고요. 하나를 보면 뭐 이런 식으로 짧게 짧게 영상화 시켜서 원하고자 하는 내용들을 영상으로 소개를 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트위터에 들어가서 트위터에 짧게 짧게 홍보나 광고들을 할 수 있게끔 덕트 신기술이라고 해서 계속 홍보를 좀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덕트 전문가 과정으로 해서 네이버 밴드로 이렇게 접속이 돼서 현재 네이버 밴드와 연동돼서 사용할 수 있게끔 다 이렇게 만들어 놨고요. 여기는 최근 이슈에 들어가면 뭐 이런 것들, 글 쓴 지 얼마 안 된 자료들이 이렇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속가능한 안전 서비스 받아야 된다는 개념하고, 그다음에 덕트 진단 안전 서비스란 건 어떤 개념인지 이런 것들을 이렇게 올려서
이게 풀세트입니다.
실제로
요거는 풍량계, 풍속계, 그 다음에 씨오투 농도 측정기, 미세먼지 측정기, 열화상 카메라, 그리고 기타 장비, 그리고 현장에서 실측하는 실측 장비와 영상 보조 장비들.
진단 장비들이 어떻게 운영되는지 이런 것들을 올려서 지금 하고 있고요. 아, 진단법에 대한 부분도 소개를 해서 이렇게 보실 수 있게끔 이렇게 홍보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메타버스를 이용해서 활용하고 있고요.
이게 저희들이 갖고 있는 실제 진단 장비입니다.
고객들은 메타버스를 통해서 언제라도 저희 사무실에 들어오셔서 직접 만나고 상담, 교육에 관한 내용 이런 것들을 다 상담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게 현재 제가 활용하고 있는 메타버스 활용 방법입니다.